안녕하세요, 한출조입니다. 민물낚시에서 빠질 수 없는 찌맞춤 있지 않습니까? 올림찌 맞춤은 모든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지만 처음 입문하시는 분이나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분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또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먼저 찌의 부력은 어디까지가 부력일까요? 찌 몸통 상부 사분의 일 지점까지, 거진 사분의 일 지점까지가 찌의 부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말? 찌 맞춤을 하시고 나면은 찌 봉돌은 바닥에 서 있습니다. 그 서 있는 봉돌이 무게가 깨지는 시점, 그러니까 봉돌이 눕기 시작하는 위치가 찌 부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낚시를 하실 때 현재 이 상태에서 봉돌이 바닥에 이렇게 딱 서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부력이, 찌부력이 깨지는 시점을 보여드릴게요. 올라갑니다. 계속 넘어갔죠? 요걸 살짝 놓으면은 이 정도에 있다가 살짝 올려볼게요. 깨질란 시점, 시점이 요 정도입니다. 한 사분의 일 정도 정도. 하여튼 깨지는 저 부분까지가 봉돌이 눕기 시작하는 시점, 이렇게 눕기 시작하는 시점이 찌부력은 제로, 제로가 돼버리는 겁니다. 이 깨지는 부분, 이렇게 깨질 때, 그럼 이 정도.
이것을 기형점이라 하는데요. 여러 현장 조건을 고려해서 표준찌 맞춤을 합니다. 그럼 표준찌 맞춤을 알려드릴게요. 현재 제가 찌 맞춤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원봉돌에 주황케미 없이 찌 몸통 상부 선이 있는 데까지만 찌 맞춤을 해놨습니다. 수조에서 이렇게 맞추시면 주광케미를 영 점 이사 그램에서 영 점 이오 이오 그램 정도 되는 주광케미를 꼽으시면 딸깍 맞춤이 됩니다. 모든 분들이 이렇게 맞추신 분도 있고, 뭐 본인만의 그 맞춤법을 해서 다 맞추시고 낚시를 하십니다. 그런데 여기서 변수가 존재합니다. 그 변수가 뭔가 하면은 현장 필드의 수심에 따라 무게의 변화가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전 조금 무겁게 해서 낚시를 합니다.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유류터가 아닌 이상 유류터의 붕어들은 그 바늘의 찔림을 잘 알기 때문에 가드는 예민하게 좀 찌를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런데 노지의 경우는 붕어가 먹이를 취하려고 와서 먹이를 할, 입질하는 거기 때문에 봉돌에 영 점 영, 뭐 영영 그램이나 영 점 영 그램 정도의 그 차이도 크게 영향을 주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무겁게 해서 찌맞춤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좀 스트레스 받지 않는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렇다 해서 붕어가 찌를 올렸는 데는 아무 <laughs> 그거 문제없이 잘 올려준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제 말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뭐 참고 상황으로 생각하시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